님은, 근데 님도 랜덤이잖아.
응? 저 이거 랜덤 아니에요. 픽이에요.
어, 그래? 옆에 알 떠 있던데.
사실 연캐. 엥? 아닌데?
아, 나 얘 스킬 잘 몰라.
아, 슈아 진짜 좋다.
어, 오메, 오메, 오메.
왜? 아, 와, 브루스가 좋은 캐야.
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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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아, 오메. 얘 이거 풀, 아, 이거 범위가. 얘 이거 베어러시 풀 차징하면은 그거 할 수 있지 않나?
슈아 파괴?
어,
근데 제가 딱히 슈아가 없는데요?
그러니까. 오메. 아, 이거 바로 잡기 안 되나?
되지 않을까? 땡.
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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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오메, 오메.
오잉.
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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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이거 왜 뛰어넘어가자. 아, 팔단고. 아, 나 이거 진짜.
공중에 떴을 때일걸? 봤네? 내가 너무 얼쩡얼쩡됐다.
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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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
와, 이게 멈추네?
이거 어떻게 닿냐?
오, 신기하다.
야, 브루스가 진짜 좋긴 좋다.
응, 신기하다.
아, 바로 잡기가 안 되네, 근데.
엑셀이 아니라 그런 거 아닐까? 엑셀하면 잡힐걸?
그런가?
아니면 신발이라든가.
오메, 오메, 깜짝이야. 와, 브루스 진짜 좋다.
그럼 그럼.
근데 둘 다 탱이라 그런지 게임이 진짜 안 끝난다.
그러게. 엄마, 엄마, 이게 안 잡히네. 보통 베어러시를 도주기로 쓰는 게 아니라 진입기로 쓰지 않나, 사람들은?
특히나 추적기로 많이 쓰지?
어, 이게 안 잡힌다고?
님이 못 잡은 거예요, 이거는 에임을.
아, 그래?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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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너무 멀리서 잡으세요. 아니, 뭔 궁풀이 두 번이나 돌아.
씨발. 와봐, 와봐. 와, 회피 뜨는 것 봐. 철단고.
아, 나 엑셀 아니지, 지금.
엑셀 없는 T에는 T랬는데.
지금 T예요. TN도 정말 좋은 피해고 사기네요. <laughs>
어메, 힘들어. 아, 그렇지.
발견 효과는 들어왔고요.
이렇게 돼야지.
응.
아, 잡기 없지, 참.
이제 잘하시네요. TN,
아, 씨발. 팔단고.
엉덩이,
아이, 국물이 몇 번이더라. 아, 뒤져라, 이제 좀.
음.
아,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. 아, 한 대 안 되잖아.
오케이.
이게 저것도.
나 도핑키 다 빠졌다. 아, 진짜 이 티.
이제 좀 죽어라.
티 발견 개사기네, 진짜.
아, 지긋지긋하다, 진짜. 힘들어.
니마 아까 회피 튼다고 역겹다 그랬잖아요. 회피 다 찍었어요.
아, 또 역겨운 인간. 아, 나 계속
나 이번에 이기는 거 생각 안 하고 <laughs> 그거 했거든? 목걸이 두 개 찍었거든? 방목이다. 나랑 같이 진하게 데이트하는 거야.
꺼져, 제발. 아, 그냥 일반전이나 갈걸.
나랑 데이트하는 거야. 시간은 확실하게 소모되겠다.
이거 지금 우리.
와, 이게 끊기네.
어, 씨발. 와, 이게 되네. 팔사.
아, 진짜 스펙이 잘 찬당.
아, 씨발, 스테라도 이 좋아야 쓰지, 이거를.
스스펙 9덱이잖아요. <laughs> 브루스 스펙 9덱이잖아요.
어? 어, 맞아. 좀 너무 타이밍 잡기가 힘드네. 아, 나 이거 자꾸 옆에서 두근거리는 소리 들려서 짜증나.
우와, 이게 닿네? 우와, 신기하다.
너무 무서워. 아, 당신 햇빛 뜨는 거 개 짜증난다고.
아니다, 그래도 이번에 소복이 살 돈 없어요.
뭘 얼마나 찍은 거야?
목걸이 두 개 찍었더니 없던데? 와, 회피 뜨는 거 봐. 17씩 뜬다.
아, 진짜 역겹다.
아씨.
와, 너,
어?
해 찍었당. 아, 여기도 닿네? 저 충격파. 신기하다.
그러니까 브루스 엄청 좋네. 아니, 일바에서 브루스 볼 일이 거의 없으니깐요.
어, 없으니까.
야, 10초. 팔 닦고.
없어요. 와, 햇빛 뜨는 거 봐. 기분 좋다.
좋아?
어, 기분 되게 좋아.
왜 이겼는데 진 거 같지? 아, 힘들어. 어우, 힘들어.
다들 무사한가?